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물었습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는 천국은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예수님이 왕이 다스리는 세상 나라였을 겁니다. 제자들이 주님의 부활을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모든 말씀을 세상에 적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께서 세상 나라 왕이 돼가지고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 나라에서 누가 크냐 그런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했던 거죠. 이건 제자들에게 굉장한 중요한 관심사였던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20장에도 보면은 형제로서 제자였던 야고보와 요한이 있거든요. 그의 어머니가 주님께 이렇게 말하죠. 주님이 나라가 임하실 때에 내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주세요 하고 주님께 부탁을 해요. 이 얘기를 들은 다른 10명의 제자들이 분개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누가 더 크냐라고 하는 건 제자들 사이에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였던 거죠. 참 어떻게 표현할까 한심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참 제자가 될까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누가 크냐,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겠냐 이런 거 가지고 논쟁하고 있잖아요. 그 질문 자체가 틀렸습니다. 누가 큽니까? 라는 질문 자체가 틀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의 제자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고 예수님 믿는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신앙생활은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습 가운데는 그런 제자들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싶어하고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고 싶어합니다. 내가 수고한 것을 몰라주면 서운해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것은 성경은 뭐라고 하냐? 이런 것을 헛된 영광이라고 합니다. 우리 갈라디아 5장 26절의 말씀인데요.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사람에게 받는 인정, 사람에게 받는 박수, 그걸 헛된 영광이라 그래요. 그런 헛된 영광을 구하다 보면 이 말씀대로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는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영광은 영광이겠죠. 사람들 앞에 인정받고 박수 받으니까 그건 헛되다는 거죠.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진짜 영광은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진짜 영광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겁니다. 진짜 영광은 하나님께 박수를 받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는 일에는 철저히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겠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진짜 영광, 하나님 주시는 영광을 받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답을 주셨습니다. 우문현답이라 그러죠. 누가 큽니까? 잘못된 질문인데 제대로 된 답을 주셨습니다. 너희가 어린아이처럼 돼야 된다고 하셨어요. 나는 어린아이고 저 사람은 어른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나는 부족하고 저 사람은 나보다 낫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 주시는 진짜 영광을 받게 됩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뭐 다툴 필요가 없는 거죠. 주님 일하는데. 허영? 잘 보이려고 하는 필요가 없는 거죠. 나보다 저 사람을 더 낮게 여기라. 겸손이죠. 우리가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때 주님 우리를 높이셔요. 그게 진짜 영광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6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건 헛된 영광, 의미 없는 영광이에요. 근데 내가 겸손해지고 내가 낮아질 때 하나님이 높이시는 영광, 그 영광은 진짜 영광이고 진짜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헛된 영광이 아니라 진짜 영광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헛된 영광이 아니라 진짜 영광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낮아져야 되는 거죠. 겸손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 헛된 영광이 아니라 겸손하게 진짜 영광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